안녕하세요. 저는 문구인 김규림입니다. 어, 오랫동안 문구와 함께 생활을 해와서 취미는 문구 수집과 탐구입니다. 어렸을 때부터 문구류를 너무 좋아해가지고 문방구에 진짜 많이 들락날락했던 어린이였는데, 그러면서 하나하나 문구를 수집을 하기에는 어린이로서는 문구류가 가장 쉬웠던 것 같아요. 그래서 문구를 모아오고 있는 것 같습니다. 제가 가장 자주 쓰는 문구를 우선 소개를 해드리려고 하는데요. 안에서 이렇게 두 가지를 저는 가장 많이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하나는 펜텔 사인펜이고 하나는 파일로트에서 나오는 커스텀 칠십사라는 모델인데요. 개인적으로 글씨가 굉장히 두껍고 크게 크게 쓰는 거를 좋아해요. 근데 제가 요 단일 모델을 거의 이백 자루 넘게 사용을 했었는데, 사인펜을 쓰는 순간에 나오는 저의 필체가 있어가지고 요거 주로 많이 사용을 하고 있고요. 또 만년필 라인 중에서는 이게 정말 두껍게 나오는 C촉이라고 불리는 모델인데, 요것도 거의 이 만년필과 이 사인펜의 두께가 동일해가지고 왔다 갔다 하면서 많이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이 노트는 제가 만드는 노트인데요. 정말 좋아하는 그 아로 블래크먼이라는 미국의 일러스트레이터 분과 함께 협업해서 만든 노트예요. 꽃이 스스로한테 물을 주고 있는데 그 작품의 이름이 셀프 그로스거든요. 그거를 제가 원화로 이렇게 구입을 했는데, 요 구입을 하고 나서 매일 이거를 보는데 너무 기분이 좋은 거예요. 그래서 다른 사람들과 나누면 너무 기쁜 그 작품이겠다 해가지고 제작을 했습니다. 특이한 문구를 하나 <laughs> 소개를 해보자면, 중국에 갔다 왔는데 AI 노트라는 게 있어가지고 한번 궁금해가지고 검색을 해봤는데, 이 사람이 녹음하는 것들을 하고 있는 동안 저는 인간은 글씨를 쓰는 이런 도구더라고요. 근데 기술 발전이 여기까지 왔구나 하면서 되게 충격적인 그런 <laughs> 일상을 보내고 있습니다. 또 Author Clock이라는 건데요. 작가의 시계라는 뜻이거든요. 그래서 매분 그 시간이 바뀔 때마다 지금이 열두 시 팔 분에서 열두 시 구 분으로 넘어갔는데, 이 열두 시 구 분이라는 숫자가 써있는 그 문장을 그 책에서 따와가지고 만든 시계예요. 그래서 매분 새로운 문장들을 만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네, 두 번째로는 제가 최근에 인도에 갔다 왔는데 인도에서 기념품으로 그 공책 한 권을 구매를 해왔어요. 이거는 기도할 때 쓰는 노트라고 하는데 이렇게 일력처럼 시간이 표-, 그 날짜가 표시가 되어 있고 어, 공란이라서 내가 기도하고 싶은 그 내용들을 쓰는 칸인데, 그리고 옆에 이렇게 핫핑크를 쓴 게 너무 재밌더라고요. 그래서 한국에서는 잘 쓰지 않을 만한 그런 컬러라 가지고 좀 기념이 될 것 같아서 구입을 해왔습니다. 정말 가문의 자랑? <laughs> 제가 너무 그 미도리의 브랜드를 좋아하는데 그 미도리 브랜드 분들과 만나서 이야기를 나누고 나서 그 미도리를 담당하시는 담당자 분들이랑 미도리 그 디자이너분 타이오님이 제 이름을 써주시고 이렇게 그 롤링페이퍼처럼 해놨는데 매일 항상 잘 보이는 자리에 바꿔가면서 두고 있어요. 이거는 제가 그 회사 그만두고 그 전국을 유랑을 다닐 때 그 옛날 문방구들을 좀 그 방문을 하고 싶었던 갈망이 항상 있었거든요. 그 삼천포에 있는 한 문방구에서 그 다음 주면은 폐업을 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집기를 좀 집에 가-, 너무 가져가고 싶어서 혹시나 하는 마음으로 그럼 이거를 저한테 파실 수 없는지 물어봤는데 흔쾌히 삼천 원을 주고 그 저한테 팔아주셔가지고 이 문구들을 다 어떻게 정리를 하냐라는 질문을 되게 많이 받거든요. 근데 뭐 완벽하게 정리를 하진 않지만 그래도 이렇게 미코펜시에 깔별로 정리를 해놓으면은 또 보는 맛도 있고 또 깨끗하게 정리를 할 수 있어서 제가 아주 좋아하는 집기 중에 하나입니다. 저는 옛날 문방구들을 좋아하기 때문에 그 잠실의 예림문구를 진짜 많이 갔었어요. 그래서 예림문구 보면은 어 진짜 동네 문방구지만 좀 굉장히 다양한 어 레인지의 브랜드들, 그러니까 옛날 브랜드들, 양지사라든지 또 막 이화 이런 비망노트 이런 것들이 잘 구비가 돼 있어가지고 또 새로운 아이디어를 얻고 싶을 때는 저는 잘 curation이 된 편집샵보다는 그냥 옛날 동네 문구점 가가지고 찾는 게 좀 저의 취미입니다. 그리고 그걸 가장 잘 볼 수 있는 건 남대문 알파입니다. 항상 저는 문구와 도구를 사용하는 재미로 뭔가를 시작하고 매 끝맺음을 했던 것 같거든요. 뭐 예를 들면은 학생 때는 문구를 쓰고 싶어서 책상에 앉았고 책상에 앉아서 공부를 하게 되고 이런 케이스였고, 더 나아지고 싶다 혹은 어, 더 즐거운 삶을 살아보고 싶다라는 것은 되게 추상적인 이야기지만 그럴 때 조그마한 문구들을 하나둘씩 들이면서 아, 이걸 써보면서 아이디어를 내고 방향성을 좀 그 저 스스로 발견을 하기도 해요. 문구는 저에게 가장 가성비가 좋은 동기부여가 아닐까 싶어요.